자, 오늘은 양양에서 또 유명한 입소문 나기 시작한 해변이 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양양이고요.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고 했는데 하늘을 보니까 벌써 이 비구름이 좀 몰려오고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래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자, 오늘 날씨 아주 좋고요. 지금 카메라는 25대 고정해서 찍고 있습니다. 양양에 와서 뭐하고 놀까 고민을 해봤는데요. 2박 3일 동안 우리 장인 장모님하고 처남하고 또 우리 부모님하고 같이 또 양양에서 재밌게 시간을 보냈고요. 일주일 동안 휴가를 받았기 때문에 수염도 이렇게 나고 수염을 한 번도 안 잘랐습니다. 일주일 동안 휴가를 받았기 때문에 한번 양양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준이는 어린이집을 갔고요. 아내는 출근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 혼자 아주 스노클링하기 좋은 해변이 있다 그래서 해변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에서 이제 내려오면 일로 바로 갈 수 있습니다. 일로 바로 가면 저쪽 끝으로 가면은 아무것도 없고요. 여기로 가면 아무것도 없고 여기로 들어가면 차량 한 대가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서 그 구명조끼 5,000원에 빌릴 수 있어요. 5,000원. 여기서 5,000원에 빌려줍니다. 그런데 미리 딴 곳에서 이제 사실 빌려오시면 더 비싸게 빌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셔서 여기로 들어가셔서 요 옆에 바로 또 관리하는 분들 계시거든요. 여기서 구명조끼 5,000원에 빌릴 수 있습니다. 여기가 바로 무슨 해수욕장이죠? 광진리 해수욕장. 그렇습니다. 물에 들어가냐? 물에 안 들어가요, 저희. 재미없어요. 왜? 여기가 지금 이 방파제가 있다 보니까 그 물이 잔잔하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이 놀기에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. 파도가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스노클링 할 수 있게끔 저쪽에도 또 바위 보이시죠? 네, 이런 탐구 생활 할 수 있는 아이들의 호기심에 아주 자극시킬 수 있는 좋은 곳입니다.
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주차장 주차할 수 있고, 이렇게 보면 바닷가. 해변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가족이 놀기에는 아주 적당한 크기입니다. 여기 물은 엄청 맑아요. 방파제가 있어서 높은 파도를 다 막아주고 있습니다. 가족 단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놀기에는 아주 좋은 곳이죠. 수심도 얕아요. 일반 성인 허리만큼 오는 것 같습니다. 이런 view입니다.